방송, 아, 방송 쉰 적, 아, 방송 쉰 적은 있죠. 그때 그 아버지 회사 들어가면서 쉬었었죠. 예. 취직이라기보다는 끌려갔죠.
Not enough minerals.
<laughs> 뭐 끌려갔다기보다는 뭐 갈 때가 돼서 가긴 간 거였는데. 예, 뭐 그때 잠깐 스타를 안 한다기보다 이제 방송을 이제 앞으로 못 하겠다 그래 된 거죠. 그때, 그때 이후로 처음 오신 거면은 엄청 오래됐네. 제가 회사 들어간 지가 지금 삼 년하고 한 삼 년 반 정도 돼가거든요. 그럼 진짜 오랜만에 오신 거네. 아, 중간에도 계속 방송하고 있었는데 놀러 오시지. 하여튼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원래 제가 이번 판 mechanic 할 생각이 없었는데 자리가 이뻐서 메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원래 bionic 할라 했거든요. 근데 뭐 bionic 같은 경우는 또 뭐 할 일이 많으니까 거의 뭐 한 열 판 아마 한 여덟 판 정도는 bionic 할 자리가 나오니까 이번 판은 메카 한번 가볼게요. 아들이랑 내일 낚시 가려고 하는데 추천 좀. 민물요. 민물 김해 쪽이면 가락 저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어릴 때 녹산 가락 그쪽에 그 아버지하고 그 붕어 낚시 하러 간 기억이 있거든요. 그쪽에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도 하도 제가 낚시도 댕긴 게 제가 성인 되고 저 혼자 다닌 거는 바다 낚시만 가서 민물 낚시 포인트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어릴 때 한 초등학생 때 그때쯤에 아버지하고 저 가락이랑 녹산 그쪽에 민물 낚시 간 적이 있거든요. 붕어 낚시. 그쪽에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에이, 삼토스인데? 하필 또 mechanic 갔는데 삼토스네. 수비 되려나 이거? 일단 벙커 하나 받겠습니다. 안전하게. 아, 아들하고 낚시 가시면 재밌겠다. 저도 아버지하고 간만에 낚시도 한번 다니고 하고 싶은데 이제 아버지가 완전히 낚시를 접으셔가지고.
아, 정의구현. 아, 정의구현 한참 하고, 하고 할 때 제 방송 보셨구나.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정의구현 할 때가 제 방송, 제가 생각할 때는 그때가 내 방송 제일 재밌었어요. 사람들도 반응도 제일 좋았었고. 아, 그때 제 방송 보신 분이구나. 지금은 정의구현 할 수가 없어서.
Add-on complete. Complete.
그때는 원순철 런처, 더블 런처도 있고, 막 그래서 그때는 정의구현 거의 가능했었는데. 오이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저요? 저는 옛날에도 시청자가 많지는 않았어요. 옛날, 옛날에도 좀 오는 분들만 오는 방송이었어가지고.
Upgrade complete.
어, 그래도 지금보다 많긴 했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옛날보다 시청자가 많은 방송은 아니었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그 형 빨리 나와야 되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세시테란 형 죽겠는데.
Is that it?
저그 형 절대 견제 맞으면 안 되거든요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건 mine으로 시간 벌어주는 수밖에 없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됐다. 와, 살렸다. 와, 저그 형 나왔다. 오케이, 이거는 이제 할만하다. 됐어. 살렸어, 살렸어. 와, 세시형 수비 잘했다.
Not enough minerals.
안 죽었으면 됐어. 와, 완전 잘했어. 자, 이번 판은 상대편이 삼토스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퉁퉁포 러시 한번 어떻습니까, 여러분? 삼토스 상대로 테란의 퉁퉁포 러시 괜찮나요?
Yeah,
자, 일단 mine으로 시야 확보 싹 해주고요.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시야 확보는 지금 mine으로 잘 해놨거든요.
Add-on complete.
우리 테란 형 오케이, 좋아. 죽지만 말아봐 형.
Add-on complete.
열한 시.
I read you. I can't build there.
Nice! 내가 볼때 저 반응 안 한 것 같은데 <laughs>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좀 뭔가 히드라가 점사를 안 찍은 것 같은데 상대편 토스가 안 내린 것 같아. 나만, 나만 그렇게 느끼나?
Not enough minerals.
뭔가 좀 히드라가 점사를 찍은 움직임이 아니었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저쪽에 시야 제거하고 지금 마인으로 싹 보고 있으니까 게임 편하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우와, 스톰을 갖다가 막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사정없이 뿌릴 뻔해. Nice. 저도 견제를 조금 조심해야 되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이 형 밀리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무엇이 하이템이 자꾸 튀나오노? 어디서 튀나오노 하이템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중간에 스쿼트만 해야 되겠다. 이번 판은 어떻게든 올탱크 갑니다. 가고 말겠어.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중간에서 끊어주니까 일단 세 시간 수비할 수는 있거든요. 다 살만하게 해놓고 간단 말이여. 됐어. 아, 근데 호도로스님 안녕하세요. 우리 팀도 충분히 할만하게 제가 다 해놨죠. 일단 뭐 견제 시야 다 해놨고, 초반에도 마인으로 시-, 센터 다 잘 잡아놨고 다 해놨기 때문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삼견 세 시? 나한테 온다고?
Your forces are under
어, 얼마든지.
Insufficient Vespene gas.
난 자신 있지. 나 막을 수 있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상대편이 물량 잘 찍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오, 죽겠다. 열한 시 형 세 시 간다. 세 시, 세 시 형 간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도와줘야 될 것 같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됐고. 아, 상대 형들 물량 잘 찍네. 아, 퉁퉁포 하려고 그랬는데, 야.
Add-on complete.
아, 물량이 너무 많다.
Add-on complete.
시즈 모드를 하긴 해야 되겠네.
Insufficient Vespene ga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셋이 형 도와줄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셋이 자리가 많이 두드려 맞는 자리네. 나 얼마 전에 올린 영상도 나 셋이에서 팀한테 help 뒤지게 받았는데 남일 같지가 않다. 도와줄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형 기다려. 도와준다. 형님만 command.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서 dark 소리가 들리노. Command!
Add-on complete. Complete.
Nice!
Insufficient Vespene gas.
오케이, turret에 걸려버렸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자.
Absolutely. Yes, sir.
이 시, 탱크들이 다 siege mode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
Yes, sir. Identify target. Destination. Identify target. Delighted to, sir. Destination. Orders, sir. Identify target. Destination. Destination. Report for duty. Orders, sir. Identify target. Orders, sir. Yes, sir. Orders, sir. Identify target. Destination. Identify target. Absolutely.
야, Arbiter.
Yes, sir. Absolutely. Proceeding. Delighted to, sir.
뭐 얼리려고? 얼리던지.
Add-on complete.
또 올리려고? 아, 그런 거 하지 마라. 오이씨, 싸우자. 뒤에도 오네. 한바탕 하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덤비라, 이씨. 양쪽으로 덤비라. 자신 있으면 덤비라. 다 녹여줄게. 다 녹아줄게. 아, 덤비라, 씨. 자신 있으면 덤비라. 아, 쉐리 녹여줄게.
Not enough energy.
나도 화줄게. 일로 온나. 엠비라 씨.
Orders, sir. Orders, sir. Delighted to, sir. Yes, sir. Absolutely. Identify target. Absolutely. Proceeding. Identify target.
아, 싸배 데리고 가야 되겠다. 스캔이 이제 딸린다.
Identify target. Destination. Moving. Absolutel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Sir. Orders, sir. Identify target. Destination. I can't build there. Orders, sir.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나 무라.
Add-on complete.
Tanks ready to roll out.
나이스.